먼저 살펴보실 곳 팔십팔 세대를 구성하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 바닥 이렇게 대형 타일로 입구 바닥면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아마 엔지니어 스톤인 것 같아요. 느낌 엔지니어 스톤에 디딤판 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톤이 고급스럽습니다. 아무래도 자재도 그렇고 아파트 자체가 프리미엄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자재도 고급스러운 편입니다. 입구 좌측 문이 네 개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열어보시면 다 신발장이죠. 네, 신발장으로 구성된 좌측. 우측은 이렇게 거울로 된 문이 있습니다. 이 거울로 된 문을 열어보면 안쪽에는 팬트리가 나옵니다. 지금 현재 팬트리 가구는 아직 설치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보시면 팬트리 공간 넓이 가늠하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팬트리 가구가 들어오면 여기 이제 아웃도어 용품이라든지 뭐 골프백 같은 걸 수납하실 수가 있겠죠. 여기는 아웃도어 용품 수납하는 팬트리, 입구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중문도 기본으로 다 설치되어 있죠. 중문은 접히는 중문이 아니라 일자로 된 중문입니다. 자, 현관을 들어가서 좌측편을 보시면 좌측편에 이렇게 공용 욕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공용 욕실의 톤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조금은 어, 중후하다고 해야 될까요? 조금은 톤 자체가 럭셔리함을 표방하는 조명의 색깔도 그렇고 안에 내부 모습도 그렇고 좀 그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 세면대도 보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면대도 상당히 또 예쁜 걸 사용했고요. 안에 자재나 이런 마감들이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침실입니다. 첫 번째 침실 샤시 전부 다 엘지 지인 샤시로 되어 있고요. 뷰 멋지죠? 정말 하, 고층에 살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는가 봐요. 뷰가 정말 끝내줍니다. 물론 뭐 이 뷰도 살다 보면 적응될 수 있지만 그래도 좋죠. 어, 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가 세대가 사십일 층입니다. 사십일 층인데 와, 정말 첫 번째 방은 국룰이죠. 포베이 판상형 첫 번째 방에는 거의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 문 네 개, 흰색 톤의 깔끔한 장입니다. 여기 보면 여기도 하이 글로시 재질이 아니고 일반 재질입니다. 일반 재질로 깔끔하게 마감된 문 네 개의 옷장입니다. 문 네 개가 들어가 있는 옷장. 한쪽은 통으로 쓸 수 있고 한쪽은 반반 나눠져 있습니다. 반반 나눠진 곳들은 뺄 수, 분리를 할 수 없도록 되어 있네요. 어? 이 부분은 거울이 있고, 네, 이렇게 함이 있으면 이거는 왠지 어디 영화에선가 본 것 같은 구조죠.
반드시 배워야 한다. 알겠냐?
예, 알겠습니다.
이걸 어디에 써먹나?
자, 복도를 지나면 좌측편에 두 번째 침실입니다. 두 번째 침실, 첫 번째 침실과 거의 동일한 구조입니다. 붙박이 방만 빠진 거의 동일한 구조. 그리고 톤 자체가 정돈된 톤이죠. 방 안에 들어오면 이제 바닥이 강화마루가 일자로 된 강화마루가 들어가 있고요. 복도나 거실 쪽으로 보면 사선으로 시공이 된 강화마루를 보실 수 있습니다. 톤. 벽지도 약간은 어, 황금빛, 약간 노란빛을 띠는 벽지가 들어가 있어요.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약간 밝은 톤보다는 어, 약간 따뜻한 계열로 색온도가 전반적으로 다 맞춰져 있는 실내입니다. 반대쪽 유리로 된 문을 열어보시면, 자, 여기는 팬트리 공간입니다. 아직 팬트리 가구들이 다 설치가 되질 않았어요. 드레스룸, 팬트리들 다 가구들이 아직 설치는 되지 않았는데 공간의 넓이만으로도 충분히 활용적인 공간이라는 느낌이 들죠. 어, 상당히 넓습니다. 여기도 상당히 넓어서 가구가 다 들어오면 집에 있는 각종 생활용품들 한 분에 이 한 곳에다가 다 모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납이 충분히 가능한 공간입니다. 자, 그 다음 거실입니다. 거실. 거실도 상당히 넓죠. 그리고 바닥 이 나무 강화마루가 격자로 시공이 돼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내부입니다. 엘지 진 샤시를 사용한 입면분할 이중창. 고층은 입면분할 이중창이 들어가야 또 제맛이죠. 에, 하, 정말 거실에서 view를 보니까 멋있네요. 네, 다음에 딱 퇴근해서 와서 이 거실의 도시의 불빛들을 바라보며 와인 한 잔, 위스키 한 잔 마시면 뭔가 성공했다는 느낌이 몹시 들 것 같은 그런 view입니다. 정말 제대로 된 city view가 이런 view죠. 어, 고층에서 느낄 수 있는 제대로 된 city view를 볼 수 있습니다. 주방입니다. 주방 보시면 톤이 전반적으로 그린 톤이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밝지도 않고 또 어둡지도 않고 어, 이 톤이 어울릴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상당히 고급스럽고 또 어울리는 톤입니다. 그래서 냉장고 장부터 해서 그 싱크대 하부 수납장, 그리고 상부 수납장도 다 그린 색깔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실제로 보면 고급감이 더 느껴집니다. 어, 어, 전반적으로 럭셔리함을 추구하는 이 아파트 브랜드 성격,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상 이 녹색이라는 색깔을 쓴다는 거는 조금은 과감한 색깔인 듯한데 뭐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상당히 잘 매칭이 돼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
싱크 볼 보시면 이렇게 대형 싱크 볼입니다. 대형 싱크 볼. 싱크 볼 자재도 마감이라든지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보기에 좋아 보여서. 자, 다용도실입니다. 다용도실도 색칠이 이렇게 안에 페인팅이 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색깔이 되어 있어요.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어서 어, 세탁기 건조기를 좌우로는 못 놓겠고 여기는 쌓긴 쌓아야 될 것 같아요. 쌓긴 쌓고, 아니면은 이쪽 오른쪽 부분에 뭐 하나를 놓고 왼쪽에 하나 놓으면은 좌우로 놓을 수는 있겠지만 공간 활용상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다가 다 쌓아서 타워형으로 쓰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어, 대성 S라인 condensing 보일러가 들어가 있네요. 자, 다음 보실 곳 안방입니다. 안방의 경우에도 음, 상당히 톤 다운이 된 실내죠. 그래서 럭셔리함이 묻어나는 실내입니다. 안방 조명 아마 이게 보호 필름이 붙어 있기도 한데 전반적인 톤이 전부 다 색온도가 높습니다. 안방 역시 똑같고요. 이 색온도가 영상으로는 백 퍼센트 느껴지진 않아요. 근데 실제로 와보시면 뭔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주려고 노력한 흔적들이 보입니다. 여기 화장대입니다. 화장대 스마트 조명 들어가 있죠. 이렇게 누르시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할 수 있는, 여기도 색 온도가 역시나 따뜻한 색. 좀 이런 거 신경 쓴 느낌이 나지 않나요? 여기도 보면 다 타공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보기도 좋고 여기 타공판 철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자석이나 아니면 고리 같은 거 걸어쳐가지고 여러 가지 또 인테리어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타공판이 들어가 있어서 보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보기도 일반 벽보다는 좀 예쁜 느낌이 있고 실용적이기도 하죠. 하단에 보시면 가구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가구도 꼼꼼하게 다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장대 옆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. 드레스룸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. 아직 가구가 안 들어와서 그런데 가구가 들어오면 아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에서 열한 개 정도의 어, 시스템 가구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상당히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드레스룸이 모자라다면 안방 이쪽 공간도 넓기 때문에 안방 이쪽 벽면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뭐 사 인 가구, 오 인 가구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이지 않나 싶습니다. 다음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도 약간 따뜻한 톤 계열의 부부 욕실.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샤워부스, 보통은 은색을 많이 쓰죠. 근데 여기는 까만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된 샤워부스 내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여기 안쪽에 열어보시면 샤워부스 내부 선반은 이렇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선반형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따뜻한 느낌이 들도록, 좀 럭셔리한 느낌이 들도록 색감이 선택된 그런 가구들이, 그런 자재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